창억떡 꿀설기, 호박인절미, 찰떡 냉동떡 솔직 후기. 5위입니다. 달콤한 호박의 풍미가 가득 창억 호박인절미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즐겨보세요. 개별 포장으로 더욱 편리하고 맛있는 떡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창억떡 동부찰떡은 포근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넉넉한 두 개 입 구성으로 행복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창억떡, 입안 가득 포근한 통팥찰떡으로 행복을 느껴보세요. 든든하고 맛있는 찰떡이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창억 갓 만든 호박인절미로 즐거운 간식 시간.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호박의 조화가 일품이에요. 든든한 1kg으로 행복을 느껴보세요. 1위입니다. 달콤한 꿀이 듬뿍 창억떡 꿀설기로 입안 가득 행복을 느껴보세요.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갓 만든 떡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. 든든하고